성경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수아서 삼 장입니다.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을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일 절의 말씀부터 합독하십니다. 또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그와 모든 이스라엘 자손들과 더불어 싯딤에서 떠나 요단에 이르러 건너가기 전에 거기서 유숙하니라. 사울 후의 관리들이 진중으로 두루 다니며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 매는 것을 보거든 너희가 있는 곳을 떠나 그 뒤를 따르라. 그러나 너희와 그 사이 거리가 이천 규빗쯤 되게 하고 그것에 가까이 하지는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행할 길을 알리니 너희가 이전에 이 길을 지나보지 못하였음이니라 하니라. 여호수아가 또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 가운데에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리라. 여호수아가 또 제사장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언약궤를 메고 백성에 앞서 건너라 하매 곧 언약궤를 메고 백성에 앞서 나아가니라. 아멘. 요단을 건너 가나안 땅으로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디어 사십 년 광야의 여정을 마치게 되는 지점에 도착을 합니다. 바로 요단강 앞에 서 있게 됩니다. 우리가 흔히 요단강이라고 하면 장례식장에 부르는 찬송을 생각을 합니다. 며칠 후 며칠 후 요단강 건너가 만나리. 그러나 요단강은 죽음의 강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축복의 땅을 밟기 위해서 반드시 넘어야 할 장애물이 바로 이 요단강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요단강을 건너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오늘 십오 절쯤 보니까 이때가 곡식 거두는 시기입니다. 보리와 밀을 거두는 시기인데 이 시기는 우기입니다. 비가 자주 내립니다. 그리고 이 북쪽의 헬몬산의 눈이 녹는 시기입니다. 그렇게 되면 요단강이 범람하게 되는 겁니다. 성경에 보니까 물이 언덕까지 넘쳐, 넘실거렸다 그랬습니다. 이때 요단강의 수심이 건기 때는 한 구십 센티미터 정도가 되는데 이 우기 때는 삼에서 사 미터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강폭도 약 삼십 미터 정도로 그렇게 폭이 늘어난다고 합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이 요단강을 건너는 것은 불가능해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요단강을 건너라고 하십니다. 왜 그럴까? 하나님께는 불가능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요단강 도하를 위해서 세 가지를 명령을 하십니다. 첫 번째로 너희의 시선을 하나님께 고정시켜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삼 절에 보니까 너희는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 매는 것을 보거든 그랬습니다. 이 언약궤가 나옵니다. 언약궤가 무엇입니까? 이게 조각목, 이 아카시아 나무로 만듭니다. 길이가 백십사 센티미터가 되고 높이와 너비가 육십팔 센티미터가 되는 장방형의 상자가 바로 언약궤입니다. 이 언약궤 안에는 세 개의 성물이 들어 있습니다. 십계명의 그 말씀을 썼던 두 돌판이 담겨져 있습니다. 만나를 담은 항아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론의 쌍난 지팡이가 담겨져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언약궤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을 뜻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사십 년을 진행을 할 때 이 언약궤는 항상 이스라엘의 선두에 섰습니다. 광야에는 길이 없습니다. 이정표도 없습니다. 하지만 언약궤를 따라가면 그곳이 길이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앞서가시면서 길을 만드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시선은 항상 언약궤에 고정해야만 하는 겁니다. 그런데 언약궤를 보고 따라가는 데 있어서 반드시 지켜야 할 규칙이 있습니다. 오늘 사 절에 보니까 너희와 그 사이 거리가 이천 규빗쯤 되게 하고 그랬습니다. 규빗이라고 하는 것은 사십오 센티미터 정도가 됩니다. 그러면 이천 규빗은 구백 미터 정도가 되는 겁니다. 왜 하나님은 구백 미터의 거리를 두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따라오라고 하셨을까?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이 정도 거리가 돼야 이백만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멀리서 그것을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자, 오늘 사 절에 보면 언약궤를 따라가야 하는 이유가 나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요단을 건너야 합니다. 가나안 땅으로 진입해야 합니다. 이 모든 과정이 바로 초행길이라고 하는 겁니다. 예전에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 길입니다. 그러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두려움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언약궤를 따라가라, 하나님을 따라가라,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시켜라, 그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이 초행길을 갈 때 내가 너희에게 친히 안내자가 되어줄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까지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따라서 움직였습니다. 그런데 이 요단 동쪽 계곡에 들어서자 구름과 불기둥이 사라졌습니다. 이제는 언약궤를 보고 따라가라고 하신 하나님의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겁니다. 그것을 따라가고 그것의 인도함을 받아야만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내일 일은 난 몰라요. 아마 여러분 좋아하시는 찬송일 겁니다. 내일 일은 난 몰라요. 하루하루 살아요. 불행이나 요행함도 내 뜻대로 못해요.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여러분 가운데 내일 일을 아시는 분이 혹시 계십니까? 아니면 한 시간 뒤에 어떤 일이 발생할지 혹시 아시는 분 계십니까? 지난 이십사일입니다. 새벽 한 시 반에 미국 플로리다주에서 십이 층 아파트가 붕괴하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이 붕괴 사고로 인하여 인명피해가 백구십오 명으로 늘었습니다. 이 실종자 명단에는 파라과이 대통령 부인의 자매 가족도 포함되었다 그랬습니다. 아마도 이들이 코로나십구 백신을 맞기 위해서 그곳에 좀 머물렀던 것 같습니다. 지금 가족들은 실종자의 사진을 걸어놓고 생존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내일 일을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따라가야만 하는 겁니다. 언약궤 안에는 십계명이 적힌 두 돌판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언약궤를 따라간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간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어느덧 신약성경 필사가 이 마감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번 주 수요일 유월 삼십일까지입니다. 이미 수많은 분들이 완필하셨는데 이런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동안 읽고 들었던 말씀인데 직접 필사를 해보니까 그 말씀이 내 말씀으로 다가오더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기억에 많이 남는다, 이런 말씀도 하셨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입니다. 주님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저는 이 말씀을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영적 내비게이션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광야 같은 세상에서, 캄캄한 세상에서 길을 잃지 않기 위해서는 말씀의 내비게이션을 작동시켜야만 하는 겁니다. 우리가 혹시 잘못된 방향으로 갈 때에 말씀이 우리에게 경고를 할 때 여러분 들으셔야 하는 겁니다. 말씀의 안내가 잔소리로 들리거나 시끄럽게 들린다라고 해서 그것을 꺼버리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매일매일 말씀이 나를 어디로 인도하든지 그것을 따라가면 그것이 길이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뜻과 역사를 이루는 삶의 현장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 앞에 반드시 건너야 할 요단강이 있습니까? 그렇다라고 하면 여러분의 시선을 하나님께 고정시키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의 내비게이션을 늘 작동시켜서 순간순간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고 따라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요단을 건너 가나안 땅에 반드시 입성하게 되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자신을 성결하게 해야 합니다. 오늘 오 절에 보니까 여호수아가 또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그랬습니다. 이 성결의 원어는 구별되다, 거룩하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러면 성결하게 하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거룩한 목적을 위해서 몸과 마음을 깨끗하게 준비하라라고 하는 뜻이 담겨져 있는 겁니다. 왜 하나님은 이러한 말씀을 하셨을까? 가나안 땅에는 광야에서 지었던 그 모든 죄를 가지고는 들어갈 수 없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사십 년을 지내면서 수많은 죄를 지었습니다. 세 가지로 요약을 해보면 이겁니다. 첫째, 그들은 우상을 숭배를 했습니다. 모세가 시내산에 십계명을 받으러 올라갑니다. 사십 일 동안 올라가 있는 그동안에 산 밑에서는 아론과 백성들을 중심으로 금부치를 모아서 송아지 형상을 만들게 됩니다. 처음에는 그 송아지 형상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낸 하나님이다 그렇게 믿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들의 마음 가운데는 하나님이 사라졌습니다. 금송아지만 남았던 겁니다. 하나님은 이 사건을 그냥 지나가지 않으십니다. 이 백성을 광야에서 진멸하시겠다고 했습니다. 그때 모세가 하나님 앞에 엎드립니다. 그리고 그의 중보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마음을 바꾸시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또 하나는 음행입니다.
민수기 이십오 장에 보니까 이스라엘이 싯딤에서 모압 여인들과 음행을 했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이 죄를 물어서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전염병을 보내시는데 죽었던 사람이 바로 이만 사천 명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세 번째는 불평과 원망입니다. 사십 년 광야 가는데 하나님이 모든 것들을 다 채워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나가 맛이 없습니다. 물이 부족합니다. 때로는 고기 좀 주십시오. 광야길이 왜 이렇게 험난하고 힘듭니까? 아침에 눈만 뜨면 늘 그 입으로 하나님을 불평하고 원망을 했던 겁니다. 하나님은 이 사십 년 광야에 있었던 모든 일들을 떠올리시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 모든 것들을 다 청산하라고 하는 겁니다. 축복의 땅에 이 죄악의 짐들을 가지고 가지 말고 거룩하고 성결한 하나님의 백성의 생각과 삶과 그러한 모습으로 그 땅을 밟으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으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지금 저와 여러분들에게 성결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을 하다가 이렇게 적용을 해봤습니다. 내가 성결하면 내가 너를 사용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에 보니까 하나님이 쓰시는 그릇들이 나옵니다. 금그릇이 있고 은그릇이 있습니다. 나무 그릇이 있고 질그릇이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금이나 은그릇이라고 할지라도 그릇이 더러우면 하나님께서는 사용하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하지만 나무와 질그릇처럼 비록 천할지라도 이것이 하나님의 쓰임에 합당한 성결한 거룩한 깨끗한 그릇이 되면 더욱 귀하게 쓰시겠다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좀 무능하고 부족해도 괜찮습니다. 세상에 스펙이 없어도 괜찮습니다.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사람은 바로 성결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성결한 사람이 하나님의 위대한 사역을 이끌어가는 그러한 일꾼들로 쓰임받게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거룩하신 하나님은 성결한 성도를 좋아하시고 또 성결교회 교인들을 좋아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이 땅의 교회가 성결해지시기를 원합니다. 지구상의 모든 교회들은 부흥과 성장을 원합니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교회의 사이즈를 키우기 위해서 인본주의나 세상적인 방식을 교회 안으로 막 들이고 있습니다. 외부적인 환경을 말끔하게 하면 부흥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성경을 보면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성결하면 성결이 능력이 되고 성결이 부흥의 요건이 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요즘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볼 때 의심의 눈초리로 봅니다. 불신합니다. 믿지 못하겠다고 합니다. 교인들이 거짓말을 한다고 합니다. 투명하지 못하다고 합니다. 이런 시대에 다시 한번 이 땅의 교회가 일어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 성결하는 겁니다. 성도들이 세상과 다르게 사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교회로 수많은 사람들을 보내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 절 하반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 가운데 기이한 일들을 행하실 것이다 그랬습니다. 오늘 우리가 성결하면 내일 요단강을 건너는 이 기적의 문제는 하나님께서 대신 처리하시겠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오늘 여러분 앞에 요단강처럼 커다란, 커다란 이 장애물이 혹시 여러분 놓여 있습니까? 전략과 방법 여러분 찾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시길 바랍니다. 회개하시기를 바랍니다. 몸과 마음과 삶을 깨끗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성결하면 내일 하나님께서 기적을 통하여 요단강을 여시고 그 길에 길을 만드시고 저와 여러분 모두를 건너가게 하실 것입니다. 세 번째입니다. 믿음으로 순종해야 합니다. 오늘 팔 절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너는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요단 물가에 이르거든 요단에 들어서게 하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제사장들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두 발을 요단강에 집어 넣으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 말씀은 참 순종하기가 어려운 말씀입니다. 설교 서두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때는 모맥을 거두는 시기입니다. 물이 제방까지 지금 출렁출렁거리는 시기입니다. 이때 만약에 이 요단강물에 물을 발을 대게 되면 순식간에 급류에 떠내려갈 수 있는 상황이 발생을 하는 겁니다. 저는 이러한 상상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강 물 앞에 서서 발을 담갔다 뺐다가 담갔다 뺐다가 이것을 여러 번 반복하는 장면을 상상해 봅니다. 그러면서 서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야, 강이 깊어서 안 되겠는데.
잘못하면 빠져 죽겠다. 나중에 하자. 이렇게 하면서 요단강에 두 발을 담는 것을 아마 거절했다는 그런 상상을 해봅니다. 제 상상대로라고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요단강을 건너지 못했을 겁니다. 여러분, 믿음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요단강 물을 밟으라고 하면 예, 제가 밟겠습니다. 그런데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내 경험이나 내 지식이나 내 생각을 가지고 끊임없이 계산을 해낼 겁니다. 여러분, 계산하지, 계산하면 요단강을 건너지 못하는 겁니다. 요단강은 믿음으로 순종할 때만 건널 수 있는 겁니다. 자, 오늘 제사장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합니다. 십육 절에 보니까 위에서 흐르던 물이 그쳤다 그랬습니다. 십칠 절에 보니까 요단강을 마른 땅처럼 건너갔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확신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과학은 보고 믿는 겁니다. 하지만 신앙은 믿고 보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신앙생활 하시면서 과학을 더 선호하셨습니까? 아니면 신앙을 더 선호하셨습니까? 우리는 종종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이번 문제만 해결해 주시면 제가 교회 진짜 열심히 다니겠습니다. 제가 지금 하는 일이 있는데 이거를 번창하게 하시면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라고 하는 사실을 제가 확실히 믿겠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기도하신 분 치고 교회 잘 다니시는 분 없습니다. 사업이 잘 되시는 분들도 없습니다. 왠지 아십니까? 지금 이 기도의 순서가 바뀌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바꿔야 합니까? 요한복음 십일 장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의 무덤에 찾아가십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이 무덤문, 그 당시는 동굴입니다. 동굴을 무덤으로 사용을 했는데 그 무덤문을 막고 있는 돌을 치우라고 했습니다. 이때 마르다의 여동생이었, 이 나사로의 여동생이었던 마르다가 예수님께 이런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 내 오라버니가 죽은 지 벌써 나흘이나 됐습니다. 벌써 냄새가 풍풍 풍깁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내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그랬습니다. 우리는 마르다처럼 나사로가 살아나는 걸 보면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믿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신앙생활을 하는데 예수님은 이 순서를 바꾸십니다. 내가 믿으면 나사로가 살아나는 것을 보게 되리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 무덤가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일부러 들으라고 큰 소리로 외치십니다. 나사로야 나오라 그랬습니다. 그때 나사로가 배로 동인 채로 이 동굴 밖으로 나왔다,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나사로를 보면서 사람들은 생각했을 겁니다. 아, 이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보고 믿는 게 아니라 믿으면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보게 되는구나라고 하는 것을 깨달았던 겁니다. 저는 오늘 본문을 쭉 묵상을 하다가 이 믿음의 또 다른 정의를 하나 내리겠습니다. 믿음이 무엇일까? 믿음은 희생입니다. 오늘 네 명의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맸습니다. 아무리 믿음이 좋아도 요단강에 들어간다라고 하는 것은 희생과 죽음을 각오하지 않으면 절대로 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리고 오늘 십칠 절에 보니까 여호와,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을 다 건널 때까지 요단 한가운데 서 있었다 그랬습니다. 이백만 명의 사람들이 요단강을 건넙니다. 아마 수많은 시간이 필요했을 겁니다. 언제 물이 흘러내릴지도 모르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그 자리를 꼭 지켰다라고 하는 겁니다. 혹시 물이 흐를지라도 우리 백성들을 살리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희생의 정신이 오늘 제사장들의 마음 가운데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교회의 지도자들을 뜻하는 겁니다. 지도자는 명령한 자리가 아닙니다. 군림하는 자리도 아닙니다. 방관하는 자리도 아닙니다. 먼저 죽기를 각오하고 믿음과 순종의 본을 보이는 자리입니다. 아프리카의 초식동물 중에 누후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 누후는 해마다 먹이를 찾아서 북쪽으로 이 수백 킬로를 이동을 하게 됩니다. 수백, 수천 마리의 누후가 이동을 하게 되는데, 이동할 때 보면 그 앞에 강물이 놓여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강물에는 굶주린 악어들이 득실거립니다. 강에서는 굶주린 악어떼가 누후들이 물에 뛰어들기를 쳐다보고 있는 겁니다. 그때 발굽으로 강둑을 차던 몇 마리의 누후가 악어를 향해서 강물로 뛰어듭니다. 악어가 강물을 피로 물들이며 누후를 찢어 포식하는 동안에 나머지 누후떼들은 안전하게 강을 건너게 되는 겁니다. 지도자의 희생이 전체의 공동체를 살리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은 희생입니다. 결론입니다.
하나님께 시선을 집중하시기를 바랍니다. 스스로를 성결케 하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으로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요단이라고 하는 이 장애물을 건너 가나안 땅에 여러분 입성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우리 앞에 요단강처럼 수많은 문제와 난제들이 우리의 앞을 가로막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가 믿음과 순종과 희생과 성결을 통하여 요단강을 건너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축복의 사람, 기적의 사람으로 이 땅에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